자, 오늘 플레이할 깨발랄 게임은요, 바로 또 새롭게 별 다섯 개 직업이 출시된 구십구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 한번 접속을 해봤는데요. 야, 보시면은 신규 별 다섯 개 직업 네크로맨서가 떴습니다. 야, 이 친구 어우 생긴 거, 와, 잠깐만, 이거 상당히 포스가 있는데, 시작할 때 광신도 지팡이 요걸 들고 시작하고 일 레벨 때는 이 광신도 지팡이를 사용해가지고 광신도들의 영혼을 모을 수가 있대요. 모은 영혼을 가지고 광신도들을 되살릴 수 있고 광신도들을 총 여섯 명 소환할 수 있다고 되는 것 같거든요. 이 레벨이 되면은 부활한 광신도들이 더 높은 데미지를 갖고요. 삼 레벨이 되면은 광신도를 많이 소환하면 소환할수록 더 밝은 밤이 된다고 하는데, 야, 이 친구 다이아 육백 개거든요. 일단 이거 바로 flex. 그렇지, 해봐야지. 자, 렙업까지 갑니다. 아이고, 렙업 하는데 이백오십 로벅스 플러스 삼 레벨 가는 또 얼마지? 사백 로벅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면서, 오케이, 네크로맨서 삼 단계로 시작이 됐는데요. 시작하니까 잠깐만, 와, 야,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광신도 지팡이를 갖고 시작합니다. 와, 대박. 야, 이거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치? 제가 원래 시작할 때 부계정으로 그 레이저건, 레이 건을 받고 시작하는데, 아, 이거 별 다섯 개 직업인데 그런 거 필요 없겠죠, 그쵸? 믿습니다. 필요 없을 거라고, 좋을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갑니다. 근데 밑에 보니까 어, 이거 자루랑 도끼 그림 생겼다. 아, 이제 자주 쓰는 것들 이렇게, 아, 그림으로 바뀌었구나, 아이콘이. 오, 요건 너무 귀엽고. 자, 그리고 맵을 밝혔더니, 오, 야, 잠깐만, 맵 뭐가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오, 야, 이거 못 보던 거, 못 보던 게 있는데 이거 뭐지? 아, 피리. 아, taming 피리. 동물들을 길들일 수 있는 피리를 이제 여기서 주나 보네. 이런 건물에서. 이거 뭐 사육장인가요? <laughs> 잠깐만, 들어갔다가 괜히 갇히는 거 아니야? 에, 괜히 갇힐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고. 야, 그럼 네크로맨서는 잠깐만, 동물들도 길들일 수 있고 광신도도 부활시킬 수 있다는 건가? 그러면은 오, 데리고 다니는 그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그리고 또 궁금한 게 뭐다? 바로 이 지팡이가 공격까지 될 것인지. 이게 뿔 달려가지고 맞으면 좀 아플 것 같은데, 어? 아, 클릭해도 아, 공격이 안 되네. 그치? 어이, 어이 친구야, 내가 누군지 알아? 내가 바로 광신도 왕이 될, 에, 에, 아, 공격, 아, 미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빤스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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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빤스러. <laughs> 잠깐만요. 아, 캠프가 꺼졌다고요? 와가지고, 와가지고 급하게 이지니 코딱지 딱 넣어주면서, 그렇지, 요거지. 아, 초반에 뭔가 좀 약하네 이러면은, 그치? 소환할 때까지, 광신도들을 좀 소환할 때까지 초반에 좀 약한 느낌이고, 아마 여기에 상자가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아, 야, 야, 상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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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감히, 감히 내 머리 위에 올라가? 내 머리 위에? 나 머, 내 머리 위에 비듬이 얼마나 많은데, 그치? 나이스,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이렇게 딱 먹어주면서, 잠깐만, 그렇지, 제발 총, 총이 나와야 돼요. 총이 나오면은 굉장히 쉬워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제발 슛슛. 어? 나이스 권총. 일단은 와가지고 여기다가 맵을 지어봐서 새로운 건물이 생겼는지 좀 확인하겠습니다. 맵을 딱 보면은, 아, 새로운 건물 같은 건 없고, 아이고, 설마 여기에 소총 들어있나요? 소총 들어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팍팍 드는데요. 과연 소총이 뜰 것인지. 슛!
아, 연료 canister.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소총을 좀 구할 때까지 우리 쇠늑이 요 친구를 좀 taming 해야 될 듯. 그렇지. 와가지고 딱 주면은, 어이구 어이구, 하얀색 늑대 나이스. 쇠늑이 너무 반갑다. 요 친구 이름 바로 지어줄게요. 여기 와가지고 쇠늑. 아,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요. 그렇지. 요거지. 어, 쇠 쉐어 들어가는 거 거부해? 그렇다면은 쉐어가 좋아. 이것도 안 될까요? 어, 아, 이건 되네. 아이, 착한 친구네. 오, 야, 잠깐만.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오, 하늘에서 meteor. 아, meteor 떨어진다. 야, 이게 또 확률적으로 뜨는데. 오케이, meteor가 떠버렸어요. 이건 너무 좋고. 아니, 이러면 또 광석해가지고 이거 좋은 방어구 만들 수 있잖아, 그치? 어, 잠깐만. 요 친구 taming이, 어, 아, 안 되네. 어, 가라 가라. 쉐어가 좋아. 아이고, 오, 오, 야, 쉐어가 좋아. 센데, 어, 센데. 오, 야, 센데. 아이, 너무 이쁘고. 야, 잠깐만. 첫 번째 광신도 발견. 첫 번째 광신도를 발견했는데, 잠깐만, 저 친구 영혼을 어떻게 모으지? 배고프다. 아, 잠깐만, 배고픈 거 잠깐만 참아봐요. 참아봐요. 요, 요 친구 한번 잡아보자. 잡으면은 영혼이 뜨려나? 오케이, 쉐어가 좋아. 쉐어가 좋아. 오케이, 잡아버리고 이걸 딱 들면은, 오! 아, 영혼이 이렇게 보이네. 그치? 아, 이거 가, 오! 오, 가까이 가니까 흡수된다. 아, 이런 식으로. 아, 스태프에 담긴 건가 이거? 담긴 거겠지, 그치? 그냥 옆에 있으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여기서 광신도 지팡이를 들면 뭐다? 아, 영혼이 생긴다. 아, 영혼 한 개 모아가지고 이렇게 한 개만 있나 보다. 총 세 개를 모으면은 요 친구를 부활시킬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아니 뭐야 이거 광신도들이 쳐들어왔잖아. 알아서 영혼 주려고 온 거야. 요 친구 바로 쏴버리고. 그렇지. 쉐어가 저랑 같이 막아버리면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죠? 그래서 잡아버렸죠? 영혼, 오, 영혼 자연흡수. 자연흡수 돼버렸고, 잠깐만, 친구 살릴 수 있나? 가면은, 오, 저 푸른 영혼 세 가지가 돌고 있는데, 오, 누굴 살리지? 어느 친구를 살릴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어, 요 친구, 요 친구 살릴 줄 알았지? 요 친구 살려야지. 오, 오, 누르니까 살아난다, 살아난다. 알란. 야, 이 친구의 이름은 알란이에요. 근데 살아난 게 좀비처럼 살아나네. 아, necromancer여서 보니까 몸통에 뭐 누를 수 있게 돼 있는 표시가 있는데 이걸 딱 눌러버리면은, 어, 스테이, 머무르다. 아, 이러면 안 따라와, 그치? 이거 누르면 안 따라오고 다시 팔로우, 따라오라고 하면은, 오, 야, 좀비처럼 따라와요? <laughs> 오, 야, 잠깐만. 야, 좀비처럼 따라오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아, 보내주는 거. vanish는 보내주는 거고, rename, 이름을 지어줘야 되거든요. 좀비 닮은 쉐어, 줄여서 좀쉐. 이거 되겠지? 오, 좀쉐 된다. <laughs> 어, 좀쉐 너무 잘 어울리고, 이 친구의 공격력을 또 안 볼 수가 없는데요. 잠깐만, 이거 토끼 잡으라면 오나? 오, 간다. 오, 빠르다. 오, 야, 이속 빠른데? 오, 잠깐만, 이속이 굉장히 빨라요. 우리 쉐어가 좋아. 잠깐만 여기 머물러 있어요. 알겠죠? 그쵸? 따라오지 말고. 어휴, 말 잘 듣는다. 자, 우리 좀쉐만을 사용해가지고 한번 싸우고 싶은데 좀쉐 잘 따라오나? 점프할 수 있나? 어, 좀쉐 나 맞는다, 맞는다. 좀쉐야, 좀쉐. 오, 야, 점프 뭔데? 좀쉐 점프 능력 너무, 어이구, 어이구.
어, 점프로 밟아버리네. 야, 요 친구, 어, 뒤에 뭐야 이거. 아, 나 곰인 줄 알았네. <laughs> 잠깐만. 어, 요 친구는 아니고. 여기 화산지형이가지고 광신도가 좀 많을 텐데. 어, 뜨근뜨근 세근세근 내근내근. 좀시야 같이 빌어줘. 좀시야 같이 빌어줘. 소총 슛! 아, 용암광산 설계도. 하지만 폴, 어, 나 맞는다. 좀시야 나 맞는다. 어, 어, 좀시야 안돼. 좀시야 안돼. 나와, 나와, 나와. 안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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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시, 좀시야. 아, 아, 가버렸네. 아, 이거 용암에, 아, 용암에 약하구나. <laughs> 잠깐만. 아, 약해버리고 일단 상자에서, 자, 좀시야가 희생을 했기 때문에 좋은 상자 슛! 아, 또 연료. <gasps> 뭐야 이거? 아니 여기서 좋은 도끼가 뜬다고요? 야, 우리 역시 쉐어가 좋아. 요 친구 옆에 있으니까 좋은 도끼 떠버리네. 쉐어 진짜 좋아버리네. 야, 그리고 네크로맨서의 삼 레벨 특성이죠, 그쵸? 영혼을 좀 많이 흡수할수록 밤이 밝아지는데 완전 밝습니다. 야, 이건 너무 밝아가지고 그냥 나가도 되겠는데? 설마 사슴 나오겠어? 이렇게 밝은데? 일단은 오늘 밤도 또 쳐들어왔는데요. 이거 알아서 영혼을 갖다 주러 오니까 와, 너무 좋네. 물어! 쉐어가 좋아. 물어! 그렇지. 자, 와가지고 와가지고 다 잡아버리고 다 잡아버리고. 어, 야, 총든 친구, 오, 총든 친구 이제 내가 부활시켜줄게. 알겠지, 그치? 잠깐 딱, 어, 쉐어가 좋아 어딨어요? 아니 쉐어가 좋아 어딨어요? 아니 쉐어가 좋아 이거 잡으면 어떡하냐고. 요 친구는 어, 내 용서치 않겠어. 용서치 않겠어. 요 친구, 요 친구 잡아버리고 설마 죽겠어요? 자, 와가지고 설마 죽겠어요? 그렇지. 요 친구는 마지막으로 톡! 오케이, 좋았고. 아니 근데 총 쏘는 광신도가 죽으면서 알아서 일로 들어가 버려가지고 없어졌는데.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그냥 아무나 살릴까? 일단 이 친구 일어나봐. 일어나고, 그렇지, 살렸고. 또 살릴 수 있나요? 오? 오? 아, 아, 영혼이 하나 더 필요해요. 아, 영혼 하나 더 필요한데 이, 그렇게 되면은 좀 두 친구 데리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 똑똑똑, 영혼 모으러 왔습니다. 쉐어란 놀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여기 여기 붙어라. 어, 그렇지. 아, 이거 이걸 못 맞춰? 이거 뭐, 어, 이걸 못 맞춰. 어, 도와줘, 도와줘 친구야. 도와줘. 그렇지. 싸워라. 아무나 이겨. 아, 아무나 이기는 게 아니라 오케이, 같이 우리 편 이겨라. 좋았고. 잠깐만, 요 친구도 바로 살려버리기. 그렇지. 두 친구 소환 너무 좋아버렸고. 여섯 친구까지 된다고 하지 않았나? 밤이 다가오고 있다고? 밤이 무섭지 않습니다. 네크로맨서는 밤이 무섭지 않아요. 그렇지. 와가지고 와가지고 야, 잘 잡네. 어, 이러면 어, 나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그렇지. 와가지고 와가지고 또 영혼 딱 먹어 좋아하면서. 그렇지. 어, 여기 총 쏘는 친구 있는데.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진짜 밤이 오는데? 이거 이러면 <laughs> 잠시만. 어, 왜 한 친구 어디 갔어요? 어, 아, 겹쳐있구나. 아이, 깜짝 놀랐잖아. 그치? 일단 밤이 오니까 여기서 좀 버틸까? 혹시 위에 나랑 같은 편 되고 싶은 친구 있나요? 아이고, 요 친구 여기 있네. 이거 들어지려나? 어, 잠깐만. 피리 말고. 어, 어, 들어진다. 친구야, 친구야, 나랑 같은 편 하지 않을래? 여기 여기 붙어라. <laughs> 이 친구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근데 잠시만, 두 친구인데 내가 이거 잡을 수 있으려나? 잡을 수 있겠지? 자, 올라와가지고 톡착 칙스 톡착 칙스. 그렇지. 잡아버리면서 영혼 딱 흡수해버리면서 이거 딱 들어버리면서, 자, 총든 친구, 총든 친구 소환.
오! 총 드나요? 총 드나요? 아, 총을 갖다 버려버렸네. 아, 총 없네. 그래도 뭐다? 그래도 순식간에 좀비 세 친구를 모았다는 거. 가라 좀비 부대 가라. 그렇지. 야, 왠지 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자, 와가지고 와가지고 물어버려. 그렇지. 그 다음 요 친구 요 친구 물어버려. <laughs> 요거지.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자, 와가지고 와가지고 요 친구들. 그렇지. 어딜 어딜 까버려요. 어딜 까버려요. 다 흡수 다 흡수하고 또 소환 또 소환 가능. 어, 누구 누구 누구인가 누구인가. 오케이, 또 소환해버리고. 어, 잠깐만, 요 친구 어, 어, 좀 약한데? 아, 약해버리네. 생각보다 방어가 안 좋은 건가 그냥 죽어버렸는데. 그렇지. 요 친구도 와가지고 오케이, 영혼 흡수해버리고. 어, 애들아 잡아야지 잡아야지. 그치? 자, 와가지고 요 친구 잡아버리고 너 내 동료가 되어라. 너 내 왜 안 잡아요? 저기요, 여기서 뭐 데이트하는 거예요? 자, 잡으란게. 어, 자, 야, 내가 잡힌다. 야야야, 잡으란께로? 아, 잡으란께로 왜 안 잡는 거야? <laughs> 잠깐만. 아, 좀비여서 그런지 약간 조금 멍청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도 있는데 에라 모르겠다. 톡 착 잡아버리고 또다시 그냥 소환해버리려고 하는데 요 친구 뭐 방귀 끼는 자세. <laughs> 잠깐만. 야, 방구, 야, 야, 방귀 끼는 거 뭐야? 잠깐만, 방귀 끼는 거 같은데 이거 느낌이 느낌이 좀 안, 아, 야, 이 친구는 안, 아, 소환하자. 자, 요 친구 딱 소환한 다음에 이 친구 이름은 방귀대장입니다. 방귀대장. 방귀대장 쉐어, 줄여서 방귀쉐. 이게 되려나? 어, 방귀쉐. <laughs> 방귀쉐. 아, 방귀쉐 된다. 야, 냄새 풀풀 나는 게 굉장히 잘 어울리고. 좀비가 지금 네 마리인데 이 정도 되면은 늑대는 그냥 순삭할 것 같은데? 가라! 가라 방귀쉐! 가라 방귀쉐! 어이구, 와우, 순삭. 이 정도면 뭐다? 이 정도면 알파 늑대도 큰일 나는 겁니다. 어, 나 건들면 방귀쉐. 오우, 야, 야, 알파 늑대도 컷. 어, 야, 야, 곰 나오라고 해. 이 정도면은 곰도 지금 별거 아니거든요. 어? 여기 실험실 아니야, 그치? 여기 그냥 쓸어버릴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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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신 애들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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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어, 일로 와. 우리 친구는 일로 와요. 자, 너희 친구, 어, 너 나랑, 어, 오케이. 너희도 부활하고 싶구나. 내 편이 되어라. 내, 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어, 뭐야, 벌써, 벌써 잡았어? 요거지. 그러면서 뭐다? 그러면서 바로 또 소환해버리고 요거지. 다섯 친구. 우리 집에 왜, 아, 너희 집에 왜 왔을까? 왜 왔을까? 왜 왔을까? 자, 친구들아, 친구들아, 우리 편 되세요. 우리 편. 자, 우리 편이 되셔야 됩니다. 그렇지. 와가지고 케이크 먹어주고. 어, 야, 애들, 애들, 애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또 소환, 아, 뭐야. 아, 영혼, 영혼, 영혼 딱 먹으면서 또 소환해버리고. 그렇지. 몇 친구지? 여섯 친구인가요? 꽤 많이 소환한 것 같은데. 야, 광신도 있는 데를 굉장히 잘 털어버리네. 두근두근, 새근새근, 내근내근. 왠지 전기톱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탁 드는데요. 슛! 어, 아, 이거 철바디가 나온다고? 오, 야, 여기, 야, 여기가 뭐야 이거? 야, 드디어, 드디어 소총 발견. 아니, 소총이 여기 있다고요? <laughs> 잠깐만. 아니, 소총을 누가 이런 데 숨겼어. 자, 그리고 와, 또 좋은 상자를 발견했는데요. 자, 이제 이런 상자 먹을 때도 뭐다? 우리 보디가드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도 무섭지가 않습니다. 아, 하나도 무섭지가 않아요. 슛! Nice medikit. 어이, 어이, 알파 늑대 어쩔 건데. 나 파밍하러 왔는데 어쩔 건데. 나 건드릴 거야? 넌 이제 죽어있다. 와, 이거지. 야, 이것이 바로다. 이것이 바로 네크로맨서. 오, 야, 잠깐만. <laughs> 이거 뭐야?
아, 나 대신, 야, 나 대신에 함정에 빠지기도 하는구나. 어, 이거 너희들 밟으면 어떻게 돼? 잠깐만, 함정을 밟으면은, 아이고, 어, 어, 안돼, 안돼, 야, 야, 아, 죽는다, 죽는다. 야, 안돼, 안돼, 안돼. 아, 공격, 아, 공격, 야, 야, 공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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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가야 돼. 야, 죽으면 안 돼. 와, 아, 저 친구들 아프지, 그치? 아이고, 야, 함정에 빠지면은 체력이 달아버리네. 야, 아니 근데 주기적으로 이렇게 광신도가 쳐들어오는 게 굉장히 좋네요, 이 네크로맨서한테는. 그치? 그냥 와가지고 같은 편 되어주니까 이거 계속해서 여섯 명 풀로 데리고 다닐 수 있겠는데? 그렇지, 맞아. 맞으면은 그렇지. 나 때리면 큰일 난다. 나 때리면 큰일 난다. 분명히 말했, 아이고, 내가 분명히 말했는데, 그렇지. 요 친구는 서서 가버렸는데, 서서 가버렸어. 어? 자, 요 친구는 불쌍하니까 와가지고 바로 내 편 되어라. 좋았고요. 내 편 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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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찼어. 꽉 찼어. 와, 대박. 아니, 이거 이러면은 나중에 cultist king, 광신도 왕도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오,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여기 몇 번째 동굴이에요? 어, 야, 알파 늑대 이거 상당한데? 잠깐만, 너희 싸, 싸워서 이길 수 있으려나? 이거 알파 늑대 굉장히 많은데 괜, 괜찮, 괜찮으려나? 한번 가볼까요? 자, 와가지고, 어, 자, 한 대 맞아보자. 한 대 맞으면은 친구들아, 왜 안, 아, 친구들 왜 안 와요? 아, 어, 야, 거기서 뭐해? 아, 숨어있으면 어떡해? 아, 나와서 싸워야지. <laughs> 잠깐. 아, 이 친구들 약간 조금, 어, 예, 가끔씩 조금 멍청할 때가 있는데, 이럴 때는 뭐다? 이럴 때는 오른쪽에 휘슬 이거 딱 불어버리면은, 그렇지, 딱 왔으니까 싸워버려. 싸워, 어, 싸워. 어, 아프다, 아프다. 친구들 지켜줘. 어, 그렇지. 아픈데, 아픈데, 아픈데. 어, 나 죽, 아, 죽, 죽는데? 죽는데? 어, 아, 잘 싸우긴 하는데 일단 내가 한 대 맞아야 돼. 그게 약간 좀 단점이긴 한데, 그렇지. 순식간에 쓸어버리고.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여기 곰, 곰까지 될까요? 아, 곰은 살짝, 잠깐만. 곰은 살짝 좀 그런데? 이거 곰을 잡을 수 있을까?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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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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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곰, 곰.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오! 야, 곰도, 곰도 잡는다. 곰도 잡는 것 같아. 오, 야, 곰 잡아버리네. 나이스. 근데 여섯 명 다 있나요? 여섯 명 다. 아, 한 친구 가버렸네. 아, 라리 친구 한 친구 가버렸고, 요 친구 마저 잡자. 애들아, 애들아, 그렇지. 와가지고, 와가지고 요 친구 잡아버리, 오, 잡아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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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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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야, 곰도 순식간에 잡긴 하는데 이거? 자, 그리고 obsidian 상자를 얻을 수 있는 여기에 와가지고 네크로맨서한테 어울리는 그런 갑옷 한번 뽑아볼게요. 잠깐만, 재료가 여기 와가지고 여기다 다 올려놓으면은 상자가, 상자가, 그렇지, 만들어집니다. 제발 갑옷이 떠야 되는데, 갑옷이 떠야 되는데요. I'm necromancer, I'm necromancer. 일단은 오케이, 요거 얻어버렸고 상자를 가서 설치합니다. 간다, 할 수 있다. 간다, 할 수 있다. 두근두근 새근새근 네근네근. 갑옷 나와야 돼요. 갑옷 나와야 되는데 제발 obsidian 갑옷 슛. 나이스. 야, 이게 뜬다고? 야, 뭔가 훨씬 더 어울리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요거지 바로. 아니, 이거 광신도들이 그리고 또 쳐들어왔는데 심지어 갑옷까지 이게 되면서, 오케이, 갑옷 이게 맞으면 폭발하거든요. 자, 맞으면 폭발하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맞으면 와서 우리 친구들이 때려주고, 맞으면 또 폭발하고, 요거지. 가만히 있으면 된다는 거. 그렇지. 그러면서 어느 친구를 내 편으로 만들까나. 요 친구 일어나라. 와, 멋있고 멋있고. 한 친구 더 되나요?
한 친구도 아, 영혼이 부족. 이거 이거 용암의 모드 요 친구도 한번 도전해봐. 야, 이거 지금 우리 좀비가 몇 친구인데, 좀비가 어 내 친구밖에 어 뭐야, 두 친구 두 친구 어디 갔어요? 도망갔나? 잠깐만, 저 내 친구 내 친구여도 잠깐만 와가지고 같이 싸우면은 같이 싸우면은 잡을 수. 어, 나 안 도망가, 나 안 도망가, 나 안 도망갈 거야. 나 오 그렇지, 안돼, 야 안돼, 야 용암에 용암에 들어가면, 야, 용암에 들어가면 어떡해, 야, 친구들아. 아, 용암에 안 들어갔으면 어, 야 그래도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용암에 모드 잡았습니다. 한 친구밖에 안 남긴 했는데, 야 그래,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자리를 잘못 잡았다. 그래도 잡긴 잡았다는 거. 좋습니다. 좋아요. 드디어 광신도 왕을 보러 왔는데요. 애들아 가서 싸워. 그렇지, 애들아 가서 싸워. 야, 요거지. 별거 아니죠. 너희도 내 편 되고 싶지, 그치? 사실은 내 편이 되고 싶은 거야. 가만히 있어도 그렇지, 알아서 잡아주니까 너무 좋았고. 자, 와가지고 불러볼게요. 요 친구 진짜 내 편 될 수 있는 거 맞아? 광신도 왕? 아예 그래도 왕인데 내 편이 될 수 있다고? 그렇지, 그렇지. 소환합니다. 소환하는데요. 자, 나오는데 너 나 때리면 큰일 날 텐데. 나 분명히 경고했다. 나 때리면 큰일 난다. 내가 경고했는데요. 자, 아 내가 먼저 쳐야 되나? 자, 와가지고 공격! 얘들아 공격! 와, 야 세다! 세다! 오, 어 아닌가? 세다! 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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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닌가? 아, 이, 이길 수 있겠지? 이길 수 있겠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느낌인데요. 어, 야, 한 친구, 어, 세 친구, 세 친구. 어, 야 이거 못 잡아, 못 잡아? 야, 두 친구 남았는데, 두 친구 남았는데. 아, 이거 내가 같이 해줘야 되네. 일단은 요 친구 공격 딱 해주고 거의 다 잡긴 해가지고. 오케이 친구야, 내 너, 어, 야 놀고 있는 친구 발견. 네가 잡아. 니, 네가 잡아. 그렇지. 와, 요 친구 잡아버린 다음에 오, 오 된다. 야, 이 친구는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한 아홉 개 정도의 영혼이 필요한데. 일어나라 왕이여. 와, 아니 이거지. 진짜 말도 안 되는 포스에 와 광신도왕을 제 걸로 만들었는데요. 근데 침을 좀 질질 흘리는 것 같은 느낌, 좀 느낌이 드는데, 자 보여줘. 너의 공격력을 보여줘. 자, 와가지고 한번 맞아볼게요. 자, 맞아보면은 광신도왕. 와우, 뭐야, 보이지도 않아. 바로 녹여버리고 늑대는. 그렇다면 알파 늑대는 어떨까? 자, 여기 알파 늑대 있는데요. 도와줘, 도와줘 광신도왕. 아, 광신도왕. 그렇지. 와가지고 와가지고 와 점프한 다음에 올라탄 다음에 그렇지, 밟아버리고. 이어서 앞에 곰이 있는데요. 가라 광신도왕. 그렇지. 자, 가가지고 가가지고 공격력을 보면 어어 그렇지. 자, 일 대일 일 대 오. 야, 곰 센데? 야, 곰도 센데? 오, 야, 곰도 센데? 그래도 곰은 잡네. 아, 요 친구 공격력이 막 엄청나게 세진 않지만 곰은 잡는다는 거. 자, 그리고 광신도왕을 한 번 더 소환한 다음에 광신도왕끼리 일 대일 매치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자, 와가지고 와가지고 우리 광신도왕이 이기겠지, 그치? 자, 소환합니다. 그렇지, 한 번 더 소환하고. 어, 잠깐만, 너 설마 벽에 숨어있는 거야? <laughs> 안되겠다. 자, 요 친구 딱 불러내. 불러내가지고 그렇지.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자, 저 친구는 무기가 있고 이 친구는 무기가 없어요. 자, 와가지고 와가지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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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싸워. 어, 어, 야, 잠깐만, 지, 지겠는데? 너무 센데 저거. 어, 어. 자, 위에 올라가니까 공격을 못 해버리네. 근데 문제는 뭐다? 문제는 둘 다 공격을 못 해요. <laughs> 잠깐만.
야, 둘 다 공격을 못해. 야, 뭐야. 아, 둘이, 아, 설마 같은 편 아니지, 그치? 아니, 이러면 누가 이기, 아, 아, 야, 공격, 얘들아, 공격 온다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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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무나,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그렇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야, 이거 배달, 아니, 그냥 광신도 왕을 배달해버리는데? 그냥 이 상태로 캠프에 가버릴까? 잘 따라오나? 뒤도 한번 딱 봐주면. <laughs> 아, 잠깐만. 아, 이거 진짜 배달해주는 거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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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늑대가 쳐가지고. 늑대가 쳐가지고 늑대 잡으러 왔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같이 가자. 같이 와가지고 같이 와가지고 여기서는 잡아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일단 요 친구 잡고, 그렇지. 자, 잡아야 됩니다. 이젠 잡아야 돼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그렇지, 이겨버렸고. 요 친구, 요 친구도 잡아버리고, 요 친구도 잡아버리고. 자, 영혼, 영혼, 영혼 흡수했죠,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살릴 수 있나요? 어? 뭐야 이거? 아, 한 친구 더 필요해. 마침 또 영혼을 주려고 쳐들어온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요 친구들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광신도왕 두 친구를 소환할 수 있으려나? 오케이, 잡아버리고, 그치? 그 다음에 요 친구도 잡아버리면은 오케이, 너무 좋았고. 어여여 친구, 비 오는데 여기 있으면 입 돌아가. 일어나 친구야. 와우, 야, 두 친구도 되는데요? 야, 이거 무한, 무한, 아, 무한은 아니고 여섯 마리까지 되는 건가? 와, 대박. 이러면은 용암 매머드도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어, 그렇지, 올라와, 올라와. 자, 용암 매머드 잡아야 돼, 친구야. 친구들아, 와가지고 잡자, 잡자. 자, 두 친구니까, 두 친구니까. 아이고 쉬워, 아이고 쉬워. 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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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얘들아, 얘들아. 그렇지, 올라타, 올라, 야, 올라타고, 야, 야, 올라타고 놀면 어떡해. 야, 야, <laughs> 나 살려, 나 살려. 아이, 친구들 뭐 하는 거야? 왜 안 잡는 거야? 아, 이 친구들 위에 올라가면 못 잡네. 위에서 뭐 하는 거예요, 저게? 아, 이게 무슨 놀이기구냐고. 내려오라고. <laughs> 아, 이거 망했다고, 망했다고. 그래도 광신도 왕이 타니까 무거워서 점프는 못하네. 그치? 점프를 못해가지고 이거 매머드가 못 와요. 이러면은 이득인가? 어? <laughs> 아니, 지금 이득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그치? 요 친구, 요 친구 마지막으로 탁 잡아주면서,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재밌게 업데이트가 된 구십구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 해봤는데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